안녕하십니까, 다담아 꿀벌농장입니다. 자, 오늘도 어, 일기를 한번 써보려고 카메라를 에, 들었습니다. 앞에 보시는 이 통은 음, 어, 사월 일일날 음, 통갈이 하면서 어, 화분이 너무 많이 차서 막개상을 올려버린 음, 통입니다. 음, 사월 일일날 뭐 화분이 통갈이 하면서 보니까 화분이 너무 많아서 산란 압박을 받는 것 같아서 음, 육 대 칠로 육 대 칠로 그 밑에 산란 공간 그대로 육 매 두고 어, 위에 칠 매 맞춰 갖고 밑에 사행기 들어가고 이래서 같이 뭐 섞고 이래서 개포를 꺾어 내리고 어, 보온을 철저하게, 예, 옆에는 보온판 대고 이래가 철저하게 해준다고 했는데 삼 일날 되니까 석곡기가 한두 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단상에 있는 먹이장하고 어, 한 장을 꺼 올리고 위에 그 공소비 먹이장과 그 공소비 한 장을 꺼내고 그 축소를 해줬습니다. 밑에 오 매 육 매 육 일날 보니까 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개상에 산란은 시작했고 이래 해도 공소비 두 장을 꺼내 버렸습니다. 공소비 꺼내고 어, 그래 하고 설탕 그 광식 사행기에 설탕물을 주고 음, 그 주정으로 그 한번 뿌려주고 전 소비를 예, 그래 해줘 갖고 보니까 뭐 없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십사 일날 정밀 내검하면서 그 개상의 먹이장도 한 장 추가해 주고 뭐 산란 공간이 있어 갖고 먹이장만 그 십일 날 내검하면서 어 해주면서 오 대 오로 맞춰 놨는데 뭐 괜찮은 것 같고 치료가 됐는 걸로 했는데 십사 일날 보니까 어, 석고가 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주정하고 그, 그 주정으로 다시 소독하고 또 광식 사행기에 그 또 채워줬습니다. 채워줬는데 예, 오늘 또 뭐 한두 개 보이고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아예 뭐 통가리를 통을 바꿔서 꺼내 갖고, 마침 나무통이니까 이 불에 굽어서 불에 굽고 그 락스로 그 소독을 하고, 그리고 바짝 말리고 해서 어, 그 다음에 뭐 그 다시 이 통으로 바꿔 통가리를 뭐 이 통으로 다시 통가리 하려고 합니다. 뭐 스티로폴 통을 바꿨는, 바꿔놨는데 어, 이 통으로 다시 바꾸는 것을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 처음에 불로 한번 싹 굽고, 그 석고는 결국은 바이러스 곰팡이, 예, 바이러스가 아닌 곰팡이 때문에 생기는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곰팡이를 없애줘 버리면 석고는 뭐 거의 사라지고, 어, 하지 않을까. 그 소비에 안에 뭐 보니까 석고기미는 지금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는데 그 한두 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완전히 이번에는 아예 물로 어 한번 어 그실리고, 나무통이고 하니까 완전히 그실리고 햇빛에 말르고 또 락스로 깨끗하게 락스로 소독하고 해서 이번에는 다시 어, 이 통으로 다시 넣어 주려고 합니다. 석, 석고는 곰팡이 때문에 생기니까 뭐 이래 꺼주면은 뭐 없어, 없어지겠습니까? 그러고 뭐 심하지는 않은 거니까. 뭐 석고를 치료하는 방법은 뭐 수정으로 한다든지 통갈이 해준다든지, 그 다음에 뭐 과산화수소 갖고 뿌려줘서 소독을 해서 또 뭐 없앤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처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락스로, 어, 락스로 한번 뿌리고 해서 햇빛에 바짝 말리겠습니다. 예, 락스는 우리 뭐 가정에서도 어, 곰팡이 생기고 이런 데는 청소할 때 락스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예, 락스로 어, 완전히 어, 뿌려서 구석구석에.
락스도 뿌리고 오늘 하루종일 어, 바짝 말려서, 그리고 속에 쓰는 개포, 뭐 지금 소방에 석고는 거의 안 보이니까, 아, 지금 그 개포, 그 비닐개포, 그 다음 보온 담요, 청개포, 뭐 모든 거 다 그 다 다른 걸로 교체해 주려고 합니다. 예, 이 통을 깨끗하게 그 락스 소독까지 해서 말려가 왔습니다. 여기에서 어, 지금 다 주정을 한 뿌려가, 예, 지금 뿌리는 건 주정입니다. 예, 개상통에도 깨, 깨끗하게 곰팡이가 아, 없어지라고 주정까지 하고 어, 통관을 해주겠습니다. 모든 것을 벌하고 소비까지 많이 그 석고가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육안으로 석고가 보이는 게 거의 없고, 아침에 그렇다고 석고가 많이 나온 게 아니고 한두 개 나오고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처리합니다. 그리고 왕가, 왕도 교체까지 예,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왕 교체 예, 분봉상도 같이 꾸밀 겁니다. 자, 통을 갈아 주겠습니다. 사양기를 하나 설치하고요. 자, 사양기를 예, 사양기를 하나 더 설치하고, 예, 반을 거르고요. 자, 왕을 먼저 찾겠습니다. 자, 예, 지금 제 육안으로는 그 소방 안에 석고로 보이는 것은 안 보입니다.
자, 이게 계속 이어지고 이러기 때문에 이게 석고가 이어지고 이러니까 많이 석고가 물어나오고 이러지는 않아도 봉구가 많이 뭐 빨리 늘어나고, 다른 거는 지금 엄청 늘어났는데 어, 많이 늘어나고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어, 완전히 바꾸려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왕 찾았습니다. 자, 왕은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는 뭐 산란이 거의 다 나갔습니다. 음, 알이 거의 다 찍혔습니다. 일단 음, 제일 안쪽으로 붙여주고요. 자, 터져나오는 봉판을 하나 올리겠습니다. 아, 예, 이게 꽤 많이 <clears throat> 익은 것 같네요. 자, 터져나오는 봉판 터져나와서 터져나오고 살, 재산란이 들어가고 또 옆에 산란했는 음, 애벌레로 태어, 아, 알에서 부화되면은 그 육아도 하게 하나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공소비 비어있는 소방이 비어있는 소비, 예, 이게 산란은 되어 있는데 많이 안 되어 있습니다. 물론 애벌레가 많이 큽니다. 다 애벌레고 끝으로는 그 알도 찢겨져 있고. 자, 요걸 넣어줘가 어, 먹이 핵고래네요. 이거는 예, 먹이 채웠는 거는 퍼올리고 산란할 수 있도록 음, 하면은 이 벌이 조금 더 활성도가 높아지지 않겠나 싶어서 어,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넉 장으로 어, 산란끈은 음, 만들어 주고요. 자, 요 반대쪽에는 음, 자, 자, 이 봉군이 석고가 있고 이러기 때문에 왕교체용은 다른 데 걸 가져오겠습니다. 자, 예, 이거는 일상 이왕군에 지금 봉판, 터져나올 봉판 애벌레도 있습니다. 두 장 빼었습니다. 여기 뭐 옆에 하도 많이 지원해 줘 보니까 좀 미안할 정도로 뺐습니다.
여섯 장 정도가 지금 원래 빼갔으네요. 여기는 일상 이강군에서. 아, 그래도 뭐 아직 봉판 한 여덟 장 남아 있습니다. 자, 요거 두 개 다른 데서 가져온 거 요거 두 개 넣고 먹이, 자, 먹이장 한 장 넣어주고, 어, 이렇게 해서 여기도 왕교체용 분봉구는 아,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반대쪽으로 다 넘기겠습니다. 그래서 반대쪽을 그러고, 어, 자, 격리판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상을 올려서 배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가에는 먹이장. 자, 날씨 변화에 보호를 위해서, 그 다음에 봉판, 예, 봉판. 뭐 아무리 봐도 석고 기미는 안 보입니다. 그래도 계속 이어지고, 어, 다른 통에 비해서 공구가 늘어나지를 않기 때문에. 자, 이거는 먹이장이네요. 자, 이거는 사연기에 설탕물을 일 대 일로 해서 넣어준 겁니다. 자, 이것도 계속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분, 음, 단성의 이 번 장이지요. 화분과 봉판입니다. 자, 군데군데는 알도 지켜져 있고요. 음, 예, 요거를 넣어주고, 예, 이것도 화분과 애벌레 재산란 들어가 놓으니까, 아, 화분도 많이 차가 있고, 예, 음, 예, 화분하고 이것도 재산란이 들어갔네요. 예, 이거 아까 털었는데 이거는 알이 다 찍혀져 있습니다. 자, 알이 찍혀져 있는 거는 복판에 알 보호를 위해서 자, 복판에 넣어주겠습니다. 예, 화분은 그냥 올려주고요. 자, 비닐도 이거는 다 바꾼 겁니다. 속에 이렇게 귀퉁이 조금만 열어주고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뭐 석고가 아, 꽤 아, 사월 일일 날 그 막대상 음, 조금 모자란 거 화분이 많아서 막교상을 뭐 산란 압박을 받, 받을 것 같아서 막교상을 올렸더니 그게 잘못인 것 같습니다. 양이 조금 모자란 것을 오늘 올렸는 게, 그 석고가 많이 보이는 것도 아니고 몇 알씩 몇 알씩 보이는 게 이게 음 제일 처음에 석고 보인 게 육 일날 보였으니까 지금 오늘 십칠 일 뭐 중간에 안 보이더니 괜찮은 것 같더니 계속 이어지고 이래 해서 어, 완전히 통을 소독 다 하고 뭐 사용하던 개포도 다른 걸로 다 바꿨고, 그 또 석고의 이 또 왕교체까지 음, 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해봤습니다. 석고가 없어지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담아 꿀벌 농장이었습니다.